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전사님이랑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려고 해요. 그 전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전사님이 읽어주도록 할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사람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목숨을 구할 것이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오늘 전사님과 함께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말씀송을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자, 예쁜 손 허리에 짝짝 허리에 준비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어 냠냠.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워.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너무 재밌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봐요. 쫑긋 하고 전도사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 전도사님이 여기에 어? 뭐라고 글씨가 적혀 있어요. 여기 보니깐요, 예수님 다음에요, 그리스도라는 말이 붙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어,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아주 오랫동안요, 그리스도를 기다려왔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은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실 진짜 왕을 보내주실 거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왕이 바로 진짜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보고요, 사람들은 드디어 그리스도가 진짜 오셨구나, 그리스도가 오셨어 하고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의 친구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특별한 친구가 된 게 너무나도 자랑스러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요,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사람들이 잘못한 것이 없는 예수님을요, 죄인처럼 잡아다가요, 때리고요, 놀리고요, 괴롭힌 후에 십자가에 달려 죽일 거라는 말씀이었어요. 십자가라고요? 원래 십자가는 로마 사람들이 죄를 지은 사람에게 내리는 큰 벌이에요.
그래서요, 십자가는요, 아프고요, 창피하고요, 너무나도 무서운 벌이에요. 그 십자가의 벌을요, 예수님이 당하실 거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다음에 하신 말씀은 더 놀라웠어요. 예수님은 죽으실 것이지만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다는 말씀이었어요. 하지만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하나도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게 될 거예요. 하지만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너무 좋고 예수님을 따라서요, 더 유명해지고 싶었어요. 예수님은요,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요, 예수님은 진짜 예수님의 친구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내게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감당하고 해야 할 일이 바로 십자가라고 얘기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달릴 만한 잘못을 하지 않으셨지만 우리 대신에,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벌을 받으시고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려고 죄인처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감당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정말 하기 싫고 재미없는 일을 해야 할 때도 있어요. 또 감기에 걸렸을 때나 요즘같이 바이러스 때문에 가족들, 친구들, 모든 사람들이 답답하지만 마스크를 써야 하는 일처럼요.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고 조심하고 도와주어야 할 일이 있을 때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벌써 사순절 몇 번째 주일일까요? 맞아요. 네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이요, 먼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우리의 대신 벌을 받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벌을 받지 않게 해주셨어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심, 심술, 슬픔을 모두 깨끗하게 해주셨는데요. 그런 예수님이요, 우리 친구들에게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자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제 예수님의 친구인 우리는요, 이제 우리도요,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위해 어려운 일을 감당하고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차례예요. 내 욕심대로 하지 않고요, 하나님 말씀대, 말씀에서 배운 대로 하는 것, 그리고 힘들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조금은 힘들겠지만 예수님이 살아가신 대로 살아가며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이요, 예수님의 친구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전도사님 따라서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가슴에 손을 얹고 이렇게 고백해 볼게요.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 제 친구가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한 번 더 고백해 볼게요. 예수님, 제 친구가 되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 건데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최고의 멋진 자세로 전도사님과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예수님이 가신 그 길처럼 우리 친구들도 십자가를 지며 뒤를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지켜주시며 그리고 이번 한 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묵상하며 생각하며 눈으로 읽고 입으로 고백하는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